아이폰 이벤트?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을 누르시고 댓글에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아이폰 X를 드리겠습니다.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아, 그럼 촬영할 건데. 아, 진짜 개더러워. <laughs> 뭐야 이게 시간이 멈췄는데? 아, 여기 하나 비잖아. 반가워 여러분, 닭갈비와
진짜.
아까 보셨다시피 이 형도 사람입니다, 여러분. 이 형도 사람이니까 그렇게 많이 먹지는 못할.
못하지.
욕이 아니지? <laughs> 어씨. 오늘은 작비 형이랑 대결을 할 겁니다. <laughs> 빨리먹기 대결을 할 건데 확실히 체급 차이가 나지 않습니까? 제가 두 명이 있어도 이 형 몸무게가 안 돼요. <laughs> 저는 5개만 먹고 이 형은 10개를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이러면 딱 공평하지 않습니까?
괜찮은 것 같아요. 그쪽 못 이기면 접어야지 유튜브.
저는 한 끼도 안 먹은 상태고 이 형은 떡볶이 먹방을 한번 한 상태이기 때문에 제가 이길 가능성이 좀 높다고 생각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
아니, 빨리 시작을 해야죠. 왜 이렇게 말이 많죠?
네, 그럼 준비 시작! 와,
빨대가 뭐야 이게.
걸렸네. 배부르네.
몇 개 먹었는데? 아니, 4개짜리?
<laughs> 와, 형 진짜 대박이다. 5분 지났어. <laughs> 분장 한 개. <laughs>
아니, 그 팩은 드시 마시고 종이네. 5개. 몇 개 드셨어요?
아, 한
나 5개 먹었는데. 뭐 하세요?
잘한다. 아니 솔직히 말해봐, 배부르지?
아, 이제 좀 배부르긴 해요. 배부른데 이제부터 약간 맛있어서 먹는 뭔지 알아요? 맛있는 음식을 먹잖아요? 그러면 배가 불러요. 근데도 맛있는 건 먹고 싶거든. 배부른 단계를 넘어서는 그런 단계가.
그러니까 살찌지 씨발.
콜라를 마시지 말고 바로 드세요.
와.
귀여웠어? 뭐 이기겠다고? 아, 배부르다. 7개밖에 못 먹고 많이 죽었네요.
어? 3개 남고 3개 남았으니까 역전이네? 어? 아니네.
그쪽 이겼어요. 네, 축하드려요. 네, 잘 드시네요. 우리 닭갈비님 역시 잘 드시네요.
그럼 이제 벌칙 하셔야죠.
지랄하네.
<laughs>
아씨,
맛있네요.
그만 드시라고요!
<laughs>